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술이 미련하여 선한 말을 하지 못하고 몸이 미련하여 세상에 치우쳐 오락을 즐기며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살아갈 때 삶의 기준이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시는 예수님께 거룩하고 존귀한 나를 구별하고 축복받은 물질을 구별하고 거룩한 성도의 몸을 구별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오니 하늘에 상급이 쌓이고 이 땅이 예비되어 있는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확신하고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면 비록 십자가의 고난이 있겠으나 십자가를 넘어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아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교회로 인도하신 목사님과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목사님 고난 중에 있사오니 주님의 능력으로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수천 년이 지나왔으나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목사님이 선포할 때 그 진리를 붙드는 성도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준비하는 찬양대의 아름다운 곡조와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하는 큐티 나눔과 대표 기도자의 기도 소리가 회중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배를 집중할 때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성도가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 틈타지 못하게 막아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